여러분, 사업이나 컨설턴트로 성공하고 싶나요? 사주에서 비겁이 많으면 그럴 확률이 높습니다. 사주에 비견겁재가 뭔지 모르고 있는지 잘 모르겠다고요? 제가 해결해 드릴 테니 걱정 마세요. 참고로 내 사주에 비견이나 겁재가 있는지 확인하려면 플레이스토어에서 만세력이 치면 여러 가지가 나오는데 천을귀인이나 하늘도매매 만사력이 나오는데 그걸 추천드립니다. 실행하고 나의 생일과 이름을 입력하면 8글자가 뜨는데 거기서 초보자는 비견이나 겁재가 있냐 없냐 판단하면 좋습니다. 그리고 비견이나 겁재가 많으면 비겁 과다라고 하는데 내 사주에 비견이나 겁재가 3개 이상 되어 과다된 것을 말합니다. 8글자 중에 왼쪽에서 세 번째 아래는 가장 세서 그 자리에 있다면 매우 세다고 볼 수 있습니다. 비겁 과다가 안 풀리는 이유가 비견 겁재가 너무 강해서 다른 기운이 힘을 못 써서 그렇다면 믿어지겠나요? 상담하다 보면 이걸 모르는 분들이 친구들이나 동료들에게 배신을 잘 당하게 된다는 사실을 알았습니다. 하지만 이 원리를 알게 되니 비견 과다로 운이 좋아지고 성공하는 법을 알게 되었고 많은 사람들에게 도움을 주게 되었습니다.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비견겁재의 뜻과 비격 과다의 운이 좋아지는 방법에 대해 알려드릴 것입니다. 여러분들도 이 방법을 알고 이대로만 하시면 한 달 뒤 인생 변화가 생길 거라 확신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10년 넘게 부자사주와 인생을 연구하고 2000명 이상의 내담자의 강점을 찾아드렸으며 의사, 변호사, 한의사의 장문의 후기와 300개 이상은 네이버 후기 평점 5점 만점을 받고 1.5배 운 바꾸는 원리 전자책을 집필하게 된 프로소울 사주입니다. 이 영상은 사람들이 90%는 적성운을 물어봐서 사주 명리학 이론과 제 경험을 덧붙여서 만든 영상이고 여러분들이 이것을 보고 좀 더 빠르게 성공하시면 좋겠습니다.
바로 본론부터 알려드리겠습니다. 영상이 기대가 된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람 설정 꼭 눌러주세요. 빠르게 5분 안에 알려드릴 테니 영상 끝까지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첫 번째, 비견과 겁재의 뜻과 특징 3가지. 여러분 혹시 승부욕이 강한가요? 비견의 뜻은 비등히 견주다 이렇게 생각하면 됩니다. 나와 비슷한 사람과 어깨를 견주는 뜻으로 생각하면 됩니다. 어릴 때 나와 비슷한 사람이나 형제 친구를 말하고 직장을 다니면 나의 동료가 됩니다. 사업을 하면 동종업계 경쟁자가 되는 것을 말합니다. 비견은 그들을 경쟁자로 인식하니 경쟁에서 이기고 싶은 마음을 말합니다. 그래서 남과 경쟁하고 승리하고 대장이 되는 것을 원하게 됩니다. 경쟁의 끝은 승리니까요. 그래서 내가 대장이 되어서 사업을 크게 하거나 많은 사람들 앞에서 컨설턴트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겁재는 재물을 겁탈하다 이런 무시무시한 뜻이 있는데요. 결국 재물을 빼앗긴다는 것은 나도 뺏길 수 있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비슷하게 사업을 크게 할 수 있는데 좀 더 큰 세력을 만들어서 흡수 통일한다는 느낌이 더 강합니다. 일단 첫 번째로는 비견겁재는 몸을 움직이는 것이 좋습니다. 여러분 앉아서 공부하는 거는 좀 싫죠. 사주에 비견이나 겁재가 있으면 행동파가 많습니다. 그래서 가만히 집구석에서 공부를 하는 것보다 일단 몸이라도 움직이고 행동하면 좋습니다. 물론 사주에 비견이나 겁재가 있으면 승부욕이 강해서 공부를 잘하는 경우도 있으나 대체적으로 공부를 잘 못하는 친구였다가 행동을 하면서 크게 성공하는 케이스가 많습니다. 두 번째, 비견과 겁재는 리더십이 있습니다. 여러분, 대장이 되고 싶죠? 남 앞에서 나서기가 싫고 이런 사람들이 사주에 비견이나 겁재가 약한 경우가 많습니다. 비견 겁재는 바로 리더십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을 리드하기 때문에 우두머리가 되면 좋습니다. 세 번째, 직업은 사업가, 컨설턴트, 영업인 등이 있습니다. 여러분, 누가 구속하는 거 좀 싫죠? 이런 분들은 대체적으로 자기 사업을 하거나 직장을 다니더라도 안내 데스크처럼 독립적으로 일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연예인도 있고요. 사업으로 크게 부자가 될 수 있으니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하지만 비견이나 겁재가 너무 많아도 부작용이 좀 생깁니다. 일단 비겁 과다, 즉 사주에 비견이나 겁재가 많으면 해결 방법 세 가지를 알려드릴 텐데요. 여러분, 사주에 비견이나 겁재가 많으면 해결책을 좀 알고 싶죠? 첫 번째는 고집을 버리는 것이 좀 중요합니다. 비견 겁재가 너무 많아지면 고집이 대단해집니다. 내가 대장이니 남의 말을 듣지 않은 경우가 생기는 것이죠. 하지만 때로는 남 이야기를 듣는 것이 매우 좋다는 것을 알게 되면 운세가 좋아지고 성공을 하게 됩니다. 두 번째, 멘토를 가까이 하면 좋습니다. 비견이나 겁재가 너무 강해지면 인성의 힘이 뺏기게 됩니다. 인성이라는 것은 멘토고 공부를 하는 것입니다. 즉 본인이 하는 사업에 좋은 멘토를 두면 더 성장할 것입니다. 세 번째, 결과물을 생각하면 좋습니다. 비견이나 겁재가 너무 강해지면 재성의 힘을 뺏기 때문에 안 좋습니다. 재성이라는 것은 돈이나 결과물을 말합니다. 재성이 없다면 단순히 경쟁만 하는 것이기 때문에 재미만 있는 도박이나 의미 없는 싸움만 할 수 있어 안 좋습니다. 하지만 결과물을 생각하면서 경쟁한다면 큰 부를 이룰 수 있습니다. 반대로 무비겁, 즉 사주에 비견이나 겁재가 없으면 해결책은 무엇일까요? 그런 분들은 좀 리더하는 자신감이 좀 없을 수도 있어요. 비견과 겁재가 약하다면 리더십과 주도력이 약한 경우가 많습니다. 애초에 경쟁을 싫어하니까요. 그래서 자신감을 키우기 위해 많은 연습을 해야 합니다. 그래서 나는 10배의 자신감 있다, 이런 자기 세뇌를 자주 해주면 좋습니다. 가장 좋은 것은 운에서 비견이나 겁재가 오면 그때 빠르게 리더십 강의나 연습을 하면 좋습니다. 그래서 무비겁 사주도 운에서 오면 충분히 사업이 가능합니다. 그럼 사주에 비견이나 겁재가 있으면 성공하는 법 요약해 드리겠습니다. 1. 비견이나 겁재는 일단 몸을 움직이는 것이 좋습니다. 2. 비견이나 겁재는 리더십을 활용하면 좋습니다. 3. 직업은 사업가, 컨설턴트, 연예인, 영업인 등이 있습니다. 그리고 사주에 비겁이나 겁재가 많으면 문제점을 해결책을 요약해 드리겠습니다. 1. 고집을 버리는 것도 필요합니다. 2.
멘토를 가까이 하는 것이 좋습니다. 3. 결과물을 생각하면 좋습니다. 사주에 비견이나 겁재가 없다면 해결책을 좀 요약해 드릴게요. 그럴 때는 이제 자신감을 키우거나 리더십 프로그램을 들으면 좋습니다. 주위에 비견이나 겁재가 강한 친구를 두고 배우는 것이 좋습니다. 여러분들이 사주에 비견이나 겁재를 가지고 있다면 모두 성공하고 부자가 되면 좋겠습니다. 물론 여러분들이 사주가 복잡하고 어려워서 힘드실 텐데요. 지금까지 영상을 봐주신 여러분들께 특별히 제가 공짜로 선물 하나 드리겠습니다. 제가 사주명리가 처음인 분들이 쉽게 따라할 수 있도록 PDF 파일을 특별히 고정 댓글을 통해 나눠드리겠습니다. 저는 사주명리학을 쉽게 설명하고 실용적으로 돈 버는 법, 마음치유법, 건강해지는 법, 이성관계 개선법 등 여러 가지를 알려드릴 테니 다음 칼럼이 기대가 된다면 알람 설정 꼭 눌러주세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